자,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그의 실체가 드러나는가? 그 뜨거운 열정을 갖고 35년, 그러니까 그의 나이 32살이죠. 이제 선교사로 가게 됩니다. 1736년 이제 1월 달, 33살이 됐겠네요. 폭풍우가 몰아쳤기 때문에 매우 무서웠다. 거의 한 20일 정도, 한 20일은 아니고 한 2, 3일 정도 걸리는 그 대서양 건너가는 그 배 안에서 그는 매우 두려워했는데, 한 무리가 있었는데 시편으로 노래 불렀고, 영국 사람들은 죽는다고 비명을 지르는 가운데도 아주 태연하게 시편을 부르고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는 자들이 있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그에게 다가와서 묻기를 무섭지 않나요? 그러자 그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전혀 무섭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했다. 아니, 그러니까 웨슬리가 가서 물은 거죠. 그 다음에 또 묻기를 당신의 여인들과 자녀들도 두렵지 않나요? 그러자 그는 조용히 말하기를 아니요. 여인들과 자녀들도 죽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제 여기에 충격을 받는 거죠. 죽음이 두려워했던 그였기 때문에. 그래서 도착하고 난 다음 2월 달입니다. 이제 1월 26일 날 출발해서 2월 6일 날 도착했으니까 한 12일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조지아에 도착을 해서 당시의 지도자였던 거기에 슈팡겔베르크에게 가서 경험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모라바파지요. 경건주의의 하나의 뿌리이면서 동시에 후스파의 뿌리인 요 사람들. 그분 가운데 슈팡겔베르크가 하는 말이 이런 질문을 합니다. 당신 안에 어떤 증거를 지니고 있습니까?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임을 당신의 영에게 하나님의 영이 증거합니까? 그때 웨슬리는 가만히 있습니다. 아무 말 못합니다. 당신의 영이 성령에 의하여서 감동을 받고 있습니까? 이런 질문이죠. 그리고 계속해서 또 질문하기를 Do you know Jesus Christ? 라고 질문합니다. 주님을 아십니까? 그때 그는 능청맞게, 그는 그렇게 그 자기의 고백에서 그렇게 말해요. 나는 능청맞게 교과서적으로 대답을 했다. 세상의 구세주이심을 나는 안다. 그래요. 그렇다면 당신은 당신을 구원했다는 사실을 압니까? 이 다른 말로 하면 당신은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겠죠.
그때 그는 또 대답을 하기를 바라기는 그분이 나를 구원하기 위해 죽으셨다는 것이죠. 또 질문을 합니다. Do you know yourself? 너 자신을 압니까? 그렇습니다. 하지만 속으로서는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말을 하는. 이건 아주 심각한 질문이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그가 이제 자기가 가장 그 비굴한 자신의 모습이 이제 나타납니다. 선교 현장에서. 그 두 가지가 나타났는데, 하나는 자기가 좋아했던 그 소피아 홉키라고 하는 그 여성이 있었습니다. 자기는 그 여성하고 결혼하고 싶었어요. 근데 이 여성은 웨슬리의 모습을 보고 돌아서는 거예요. 그러니까 웨슬리는 자존심이 상하잖아요. 그렇잖아요. 남자의 자존심은 여성의 자존심보다 더 센다고 그러는데 오프를 했는데 이 여성이 다른 남자하고 결혼해 보세요. 근데 예배 시간에 앉아 있어. 그럼 내 마음이 어떻겠어요? 그리고 그 내가 좋아하는 그 여성이 다른 남자하고 앉아가지고 좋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하고 있으면 내가 볼 때 기분이 그냥 불나는 거죠. 이제 그것을 그 남편이 이제 보는 거죠. 이제 그랬을 때 스스로가 수치감을 느낄 수밖에 없고, 그래서 직언될 수밖에 없었고, 그것에 대해서 이 남편은 고발을 하니까 도망가는 거였죠. 그래서 그는 다시 런던으로 돌아서게 되어지는 겁니다. 굉장히 수치스럽죠. 이제. 그 다음 paragraph 보면 영국으로 돌아온 존은 지쳐 있었고 우울했다. 그는 이제 뭔가를 찾아야 되니까 모라바파를 찾아갑니다. 거기에 선교사였던 벨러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그들과 함께 교제를 그는 나누게 됩니다. 1738년 이것이 그의 개종된 날이라고 그 스스로가 말하는데, 마틴 루터의 로마서 강해 서문을 듣고 있었다. 그때 그가 하는 말이 I felt my heart strangely warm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는 한 3, 4일 동안 한참 울었습니다. 통곡의 눈물. 그 찰스 웨슬리가 먼저 그렇게 체험을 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일주일 후에 이제 존 웨슬리가 체험을 해요. 그 부끄러운 자기의 자신, 정말 목회자이면서 선교사인 자신이 일반 신자, 벨러는 일반 신자거든요. 신자 앞에 보다도 못하다라고 하는 사실, 이 죽음을 그리고 자기의 그 욕망을 내려놓지 못하는 이러한 그 비참함 속에서 하나님 앞에 한참 회개하죠. 이제 이것을 이제 그는 이제 중생의 시간이다, 뭐 이렇게 말을 했는데 그 말 자체는 잘못된 거죠. 그 다음 349페이지로 갑니다.
근데 계속해서 그들과 관계를 하진 것이 아니라 한 3년 정도 갔다가 그만둬 버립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의 친구였던 이 조지 와필드가 웨슬리가 돌아오고 난 다음에 홀리컵으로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 자꾸 그쪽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와필드가 너 왜 그러느냐고. 그럼 나도 한번 보자. 이래서 이제 경건주의자였던 모라바파를 보니까 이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돌아서는 걸 보고 웨슬리도 아 하고 정신을 차리고 이제 돌아서게 되어지고 자기가 목회를 이제 해봤는데 그 방법 그대로 이제 모라바파에게서 배운 방법 그대로 목회를 하는데 사람들이 삶이 안 바뀌는 거예요. 신비주의 방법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뭔가 문제가 있다. 마찬가지지 않아요? 우리가 지금 목사들이 뭐 좋은 프로그램을 갖고 와서 교회에 적용을 시켜가지고 해봤는데 수적 성장도 안 일어나고 사람의 변화가 안 일어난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그런 딜레마에 빠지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현대 목사들은 계속해서 프로그램화를 만들어내는 거죠. 계속해서 만들어내죠. 이 프로그램 끝나면 그 다음 프로그램, 그 다음 프로그램 이래가지고 사람들을 막 그냥 헷갈리게끔 만들어 버려야지 이게 이제 불평이 없다고 하는데 그나마 웨슬리는 훌륭한 사람이죠. 이건 아니구나 하고 절교를 하고 그러면은 무엇인가? 자, 또 이제 또 찾아야 되다. 대안이 또 있어야 돼. 대안이요. 그래서 그 대안을 이제 찾는 속에서 그런 이제 아르미니우스주의를 완전히 채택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예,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교리와 신학 바로 위에 보면 그의 생각에 영국 국교회는 죄인들을 회개하게 하는데 실패했다고 확신했다. 그는 자신이 교회 부흥을 위해 부름을 받았다고 확신했다. 어떤 반대와 핍박, 장애물이라도 신적 긴급성과 이 사명의 권위에 대항할 수 없었다. 일반 신자들의 설교자들의 확장이 감리교 성장의 큰 분기점이 되었다. 아무튼 그는 이제 그가 받아들였던 영국 국교회의 신앙도 이제 떠났고, 그 다음에 아르미니우스주의, 모라바파와 관련이 있었던 경건주의 신앙에서도 떠났고, 이제 그가 도착하는 것은 이제 아르미니우스주의 쪽에 가서 수적 성장하는 쪽으로 가겠다. 이제 이런 전환 자체가 제가 볼 때는 이런 철학적 방법을 그런 채택하게 되는 거죠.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존 밀과 반탐이 주장을 했던 utilitarianism이라고 하는 공리주의를 이제 채택하는 거죠. 이러면 수적 성장이 확실하기 때문에 그러려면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을 제시하는 거죠. 그러면 사람들은 이게 성장하게 돼 있거든요. 사람들을 좋아하는 입을 맞추기 시작하면 사람들은 거기에 뛰어들잖아요. 모르겠어요. 지금 이거는 뭐 적용이 제대로 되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IMF에서 저희 나라에 경고했다 그러대요. 너희들 돈 풀지 마라, 이렇게 지원금 준다는 현금 주지 마라. 미국이나 영국이나 이런 나라들은 자기들이 긴축 재정 때문에 돈을 찍어내도 되는 나라지만 너희들은 돈도 못 찍어내면서 돈을 그렇게 모든 사람한테 다 주다가 나중에 IMF 터지면 너 어쩔 거냐. 지금 경고장을 지금 받았는데 우리는 그런 거 생각 안 하잖아요. 지금 당장 50만 원, 100만 원 들어오는 게 중요하지 뭐 나중에 뭐 이게 우리가 그래 우리도 이 사상이 있는 거예요. 이게 대부분이. 그러니까 여기서 못 벗어나요. 우리도. 우리가 이 시대를 비판하는 게 아니라 우리도 이 범주에서 벗어나기는 쉽지 않을 거다 생각하는 거죠. 그 다음은 그분의 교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웨슬리는 개인의 경험적 신앙을 강조했다. 진리는 개인적 경험 속에서 생성하게 된다고 했다. 이게 이제 경건주의와 성격을 같이 하는 거예요. 진리는 진정으로 진실했다면 모든 교리는 이성적으로 변호되어야 한다고 믿었다. 이건 철학이죠. 믿음과 이성을 분리시키지 않았다. 전통, 경험, 이성은 항상 성경에 종속되어야 한다고 그는 주장을 했다. 이유는 성경은 우리 구원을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요청되는 것이다. 웨슬리는 특별히 첫째, 선행적 은혜, 이것이 바로 세미펠라기우스주의가 말하는 거죠. 선행적 은혜. 선행적 은혜이나 이런 것은 세미펠라기우스주의의 대표적인 것인데, 은혜를 받기 위하여 선행을 해라. 착한 선자가 아니고 먼저 선자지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 위하여 먼저 선행을 해야 될 게 있다. 그럼 뭘 해야 돼요? 하나님 은혜 받으려고?
준비하기 시작하는 거. 막 와서 예를 들어 지금 같으면은 뭐 찬송가를 막 한 시간 동안 젊은 애들이 확 이렇게 열나게 확 이렇게 하고 이제 말씀이 선포되는 이런 선행적 은혜를 우리가 해야 한다. 그래 은혜를 받으려면 선행을 해야 된다. 먼저 행할 게라. 뭐 예를 들어서 무슨 뭐 헌금을 뭐 이렇게 많이 낸다거나 이런 것을 미리 해라 이 말입니다. 그래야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다. 자, 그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럼 두 번째, 믿음으로 개인적 구원을 받는 개인의 구원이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고죠. 그 다음에 성화, 성령의 증거인 성화를 강조했다. 그리고 제일 밑에 줄에 보면은 웨슬리는 칼빈주의와는 달리 예정을 믿지 않았다. 예정을 인정하면은 선행적 은혜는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개인적 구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성화 강조를 하게 되어집니다. 성령의 증거란 우리가 자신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자신들의 영에 직접적으로 성령이 증거한다는 것이다. 신자들의 영에 내적 인상을 심어준다는 것이다. 로마서 8장 15절에서 16절을 그 근거로 삼았다. 구원이 개인적이어야만 한다는 자신의 신념과 밀접한 관련을 맺고 있었다. 그 다음에 성화에 관하여 1790년 감리교도라 불리우는 자들과 함께하는 하나님이 주신 큰 보관소라고 했다. 성화는 이신칭의 후에 칭의와 죽음 사이에 얻을 수 있는 것이라고 했다. 죄 없는 완전을 주장하지는 않았다. 오히려 기독교인이 사랑 안에서 완전해야 한다고 주장했다. 이 사랑은 무엇보다도 이기적인 자세보다 신자의 동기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깊은 열망에서 인도되는 것이라고 보았다. 죄를 범하는 가운데서도 벗어날 수 있다고 보았다. 두 번째, 사랑 안에서 완전해야 하기 위해 기독교인은 다른 사람들과 그들의 안녕에 관심을 두어야 한다고 보았다. 이웃 사랑에 매우 관심을 많이 갖습니다. 그 다음에 쭉 보고 이제 가다가 351페이지 가서 예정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는 1739년 중앙에 보시면 351페이지 1739년 무상적 은혜라고 하는 설교를 브리스톨에서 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설교입니다.
예, 무상적 은혜. 아주 이 설교 이후에 그는 이제 Methodist를 만들어냅니다. 그러니까 교단에서 빠져나옵니다. 자기를 따르는 많은 사람들을 보고 교회를 개척해야 되겠다 하고 마음을 이제 교단을 만들어야 되겠다는 착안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가 했던 게 예정론을 9가지로 비판합니다. 이 예정론을 비판해야 자시 여기에 있는 사람, 그러니까 대중화를 만들려면 예정을 인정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대중화하고 예정하고는 전혀 다른 것임을 그는 선언하고 됩니다. 이제 그것에 대해서 조지 와이필드가 하는 말입니다. 352페이지 보면 1739년 브리스톨에서 행해진 무상적 은혜라고 하는 설교에서 웨슬리는 칼빈주의 예정론을 신성모독이라고 공격했다. 그 교리는 하나님을 악마보다 더 악하게 만든 교리라고 그는 말했다. 이에 대해 와이필드는 존에게 권고하며 만류했다. 웨슬리는 고집스럽게 그 내용을 출판했다. 하는 수 없이 41년 두 사람은 헤어졌다. 무제한적 구속을 고수하는 자들은 분리를 원치 않았고 제한적 구속을 고수하는 자는 어떤 조정도 응하지 않았다고 했다. 1778년 웨슬리는 아르미니우스 매거진을 만들어 지금도 있습니다. 칼빈주의를 공격하는 데 앞장섭니다. 그러니까 예정론을 부정하면서 시작한 교단이기 때문에 이제 예정론을 비판하는 이제 어떻게 보면 학회를 하나 만들어 가지고 정기적인 출판을 이제 하는 거죠. 그래서 칼빈주의와 정면으로 충돌을 하게 되어집니다. 조지 와필드가 뭐라고 했을까요? 밑에 한번 보겠습니다. 그의 일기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1740년 12월 24일 조지아주, 그러니까 미국에서 이제 쓴 내용입니다. 얼마 전 영국을 떠났을 때 개인적이고 공개적인 설교하고 인도 인쇄하면서 당신은 우주적 구속 교리를 전했다. 어떻게 바울이 베드로에게 그의 위선에 대해서 비판했는지 기억할 때 너무 오랫동안 침묵한 것이 죄스럽기만 하다. 그러니까 바울이 베드로에게 꾸중한 것처럼 자신이 바울이고 베드로는 웨슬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식이라는 말이에요, 너가.
너무 오랫동안 내가 주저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자여, 당신이 정말 잘못 행하고 있음을 당신에게 말함으로 내 영이 인도된다 하더라도 나에게 화를 내지 않기를 바랄 뿐이다. 나는 당신의 설교, 무상적 은혜라는 설교에서 몇 가지를 지적하고자 한다. 당신의 설교는 내 생각에 본문과는 관련 없다고 본다. 다시 말해서 당신이 인용하는 본문은 당신이 말하는 그 내용하고는 전혀 다르다. 그러니까 본문 설교가 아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오히려 왜곡시켜 하나님의 영원한 선택 교리에 대한 신앙으로 나를 더욱더 확언시킬 뿐이다. 얼마나 비논리적인지 말하고 싶지 않다. 당신이 분명하게 기록했듯이 당신의 제안을 먼저 비판해야만 했었다. 하나님의 은혜가 모두에게 무상적이다는 제안에 대해 나는 말하고자 한다. 이것이 무시무시한 작정이라고 부르는데 인간이 일반적으로 유기교리에 대해 편협된 생각을 가지고 있음을 당신도 잘 아는 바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르미니우스주의이고 우리 주위에도 상당한 수가 여기에 속해 있다. 그러한 것을 계속 고수한다면 당신 역시 선택론을 완전하게 뒤집을 수 있다. 틀림없이 선택과 유기의 교리는 함께 가든지 아니면 무너지든지 할 것이다. 아르미니우스주의 안에는 선택은 강조해요. 선택은 강조해요. 하지만 유기에 관해서는 굉장히 주저하지요. 그러니까 선택을 하나님이 하셨는데 너가 자유의지로 거부했다라고 하는 책임을 인간에게 돌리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의 책임을 강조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보호한다고 그는 생각을 한 거예요. 오늘 제가 새벽에 설교를 했는데 그 인간의 우리의 그 머릿속에 우리의 골 안에는 여러분들이 아마 아시는 분도 계시겠 편도체라는 것이 있다고 그래요. 편도체. 편도체. 우리가 공부를 잘하는 이 골이 크게 세로 나누잖아요. 인간의 인식이 공부하는 머리가 있고 두 번째는 이 감정적인 것들이 있죠. 감정적인 것을. 그리고 뭐 보고 오늘 갑자기 뭐가 땡긴다. 이게 모든 것이 편도체가 알아서 하는 거거든요. 편도체가. TV에서 갑자기 저 옷 선전하면 저 옷 사고 싶다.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감정을 막 이렇게 동원시키는 게 이 편도체인 거예요. 이게 굉장히. 그래서 이 편도체를 마비시켜 버리면 술 마시는 사람하고 똑같아요.
술 마시고 나면 사람이 갑자기 뺑 아직 담대해지잖아요. 하고 이거 완전히 이 편도체를 마비시켜 버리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네, 그래서 이 편도체를 이게 마비시켜 버리면요, 우리가 그 영화에 보면은 유니버설 솔저 같은 이런 거 혹시 아세요? 그런 영화들을 보면은 이 무서움과 이 아픔을 못 느끼게끔만 요 편도체를 이를 없애버리면 사람이 그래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민감한 사람들은 이제 개미 보고도 으악 하고 놀라고 이러니까 이제 요걸 이제 조금 마비시키는 이제 그런 것을 하게 되어지죠. 그 다음에 또 이제 세 번째 이제 고래 기능이 있는데, 제가 말하고 싶은 이러한 것들처럼 이게 이제 감정을 조절하는 거잖아요. 이 편도체 이게요. 그래서 이 편도체를 사람이 딱 작용시키면 사람은 갑작스럽게 이렇게 확 이렇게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감성이라고 하는 것의 조절을 이 편도체가 하게 되는데, 이것의 감정, 여기서 감성이 나옵니다만은 감성은 좀 죄송한 이야기지만 5세 수준입니다. 감성이라는 것은. 그래. 5살짜리가 감정적으로 행하는 거나 80세가 갖고 있는 감정이나 나이가 똑같아요. 감성의 나이는 항상 5세예요. 5세. 이걸 부인하면 안 돼요. 그래서 감성을 딱 이렇게 조장시키고 보니 편도체를 딱 움직이게 만들어버리면 인간은 5살로 다 돌아가요. 막 그냥 갑자기 사람이 막 달라지고 막 그냥 up and down이 그냥 뭐 굉장히 심하고요. 막 그냥 막 가만히 한번 보십시오. 그래서 아하, 저렇게 화를 내는구나. 그러면 저 사람은 5살 수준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학문이 들어가고 지식이 들어가고 경험이 들어가서 이것을 내가 조절해야 되는 거죠. 이걸 눌러버려야 되는데, 지금 감리교와 같은 이러한 신앙들은 이러한 것들을 아주 적절하게, 부흥주의는 적절하게 이용을 하는 거죠. 그럼 사람은 굉장히 어린아이처럼 이렇게 되어가지고 그것에 맹종하게끔 사람을 따라가겠죠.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철학가들이 보고 굉장히 맹비난을 하는 거죠. 오히려 더 이성주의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기독교에 대해서 암적 요소라고, 인간이 이성이 감성을 조절하도록 해야 되는데 기독교는 오히려 더 저 감성을 이용을 하는 저 세상에 없어져 버려야 할 저 종교. 그러니 대안으로 만들었지만은 결국은 이 부흥주의는 인간의 이성을 더 이렇게 격노하게끔 만드는 결과가 만들어진 것이죠. 왜?
예정론과 같은 이러한 진리들이 이성으로서 깊게 생각을 해보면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는 것들이에요, 이게야. 근데 그것을 아예 이해 안 된다고 이렇게 해버리고 다른 쪽으로 사람들을 관심을 갖게 만드니 어떤 결과가 만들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그의 오랫동안 거의 반평생을 같이 했던 조지 와필드는 그에게 안타까움으로 그에게 말을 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우리가 웨슬리의 생애를 잠깐 봤습니다만은 이 이성주의에 대한 대안으로 내세웠던 감성, 즉 경건주의처럼 감성주의가 결국 이성을 더욱더 번창시키는 결과가 만들어졌다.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이제 이 와필드에 관한 이야기를 우리가 좀 공부하면서, 그럼 와필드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같은 시대, 같은 사람. 근데 이 사람은 칼빈주의자고 기독교 강요에 철저하게 근거해서 부흥을 일으킨 사람이고, 예, 미국에서 활동했고, 이 사람은 영국에서 활동한 사람이고, 그래서 우리가 서로 대조해 보면 우리가 좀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해봅니다.